여러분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어봤어요. 아쿠아맨 리뷰입니다. 스테픈울프가 지구를 습격한 이후 아쿠아맨인 아서 커리는 바다에서 벌어지는 사건 사고들을 해결하며 지내고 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바닷속 아틀란티스에서 육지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이를 막기 위해 아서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 아틀란티스 여왕인 어머니와 평범한 지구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아서 커리는 서자 신분을 무릅쓰고 왕권을 쟁취하기 위해 위험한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온갖 현란한 액션씬과 특수효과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바닷속 인디아나 존스 히어로 액션 영화입니다. 엉덩이만 내놓지 말고 좀 일로 와봐. 엉덩이만 내놓지 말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어색하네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망장영화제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후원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망장영화제 당일날 무대에서 했던 이야기들 이런 것들 뭐 다 편집을 해서 차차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가 정말 오랜만에 하는 리뷰이기 때문에 뭔가 옛날 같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 주세요. 예. 오랜만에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그 첫 번째 영화는요, 바로 아쿠아맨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감독인 제임스 완과 그리고 의외의 매력이 돋보였던 배우인 제이슨 모모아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했던 영화인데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클리셰 덩어리의 아주 단순한 이야기에다가 오락적 재미를 최대한 꽉꽉 채운 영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떻다는 거예요? 란다면 저는 재밌게 봤어요. 줄거리는 정말 단순하기 그지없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많은 클리셰와 또 그것 때문에 사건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야기 자체가 주는 흥미로움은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뭐 사건의 발생과 해결이 마치 게임처럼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주인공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뒤에서 공격해서 막 싸워서 물리치거나 아니면 도망간다. 그리고 그 다음 스테이지, 또 다음 스테이지, 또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 그러다가 뭐 아틀란티스 이야기도 나왔다가 뭐 아서의 이야기도 나왔다가 뭐 과거의 이야기도 나왔다가 뭐 이렇게 시종일관 정신없이 시간과 공간을 오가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때문에 되게 뻔한 이야기를 보고는 있지만 빠른 속도감 때문에 비교적 덜 지루하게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영화 자체가 굉장히 길어서 조금 지루하긴 했어요. 또 하나 이 영화에서 아쉬운 건 역시나 DC 코믹스 영화에서 느껴지는 공통적인 단점인데요. 캐릭터의 입체감이나 깊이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로지 이 캐릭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고유의 철학이 매우 부족하다는 겁니다. 아쿠아맨이 왕이 되어야 하는 과정이나 옴을 막아야만 하는 이유는 그냥 더 큰 사건을 막기 위함이지 주인공 개인의 동기부여나 또 주인공 개인의 성장과는 사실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 보여요. 뭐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아니라는 거죠. 이게 바로 DC와 마블 코믹스의 큰 차이기는 해요. 어차피 히어로물 자체의 스토리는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뭐 마블이나 DC나 뭐 악당 등장하고 주인공이랑 싸워서 이기고 뻔하죠. 뻔해요. 굉장히 뻔하고 뻔한 그 얘긴데 그러한 단점이 반복되기 때문에 마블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들마다 그 캐릭터의 깊이를 위해서 그 캐릭터만이 보여줄 수 있는 고민, 갈등, 철학 등을 조금씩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들이 현실에는 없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캐릭터들이긴 하지만 이 주인공들이 고민하고 있는 갈등들은 우리들도 쉽게 공감이 될 만한 것들이라는 거죠. 반면에 DC는 기본적으로 주인공 개개인들의 어떤 사연보다는 큰 사건으로 발생되는 위기와 그것을 헤쳐나가는 멋진 캐릭터들의 모험담 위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쿠아맨은 그 모험담, 액션의 거의 90%의 비중을 두고 이야기는 10%만 섞었다라는 거죠. 뭐 우리에게는 이러이러한 전설이 있는데 너가 바로 그 운명이야. 이게 이 영화의 전부예요. 그런 대신 액션씬만큼은 솔직히 전 잭 스나이더보다 제임스 완 감독이 한 수 위라고 생각이 들 만큼 정말 공들여서 찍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또 이 영화는 초반부부터 굉장히 인상적인 액션씬들이 나오는데요. 다양한 카메라 앵글과 다양한 카메라 워크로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액션조차 굉장히 특별하게 보이도록 만들었어요. 뭐 그뿐만입니까? 엄청난 규모의 전쟁씬에다가 정말 눈이 돌아가는 다양한 creature들까지 여러 마리, 아니 뭐 규모에 상관없이 정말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시종일관 눈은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스케일 자체가 뭐 어마무지해요. 아니 이런 영화에서 이런 장면까지 나와? 싶을 정도로 다 때려 넣었습니다. 자, 근데 그게 또 어설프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공들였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면서 머리로는 아, 이거 뭐 이야기 별로네, 이거 뭐 완전 클리셰 덩어리구만, 이거 뭐 지루해, 야 지루하다 지루해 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가슴은 오 쩐다, 오 두근, 오, 오 액션, 오 헐 괴물, 헐 뭐야 저거, 우와 one take로 찍었어, 이야, 오 야 카메라 무빙 보소, 우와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완전 오락적인 연출에만 몰빵을 했고 그게 먹히고 있는 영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태생 자체가 마블 영화들과 비교될 수밖에 없는 DC의 운명상 여전히 아서라는 캐릭터가 가진 개인적인 목적, 개인적인 철학, 그리고 아쿠아맨만이 가진 그만의 감성은 사실 찾아보기 어렵죠. 뭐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외형적인 거 빼고는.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고 흥미로운 무대와 캐릭터들이 막 난무하고는 있지만 비주얼만 남지 가슴을 울리는 그런 영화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우와.
아니 그럼 그게 그것도 나쁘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나쁘다고 할 수 없죠. 뭐 개연성 말아먹기로 작정한 오락 영화에서 최소한 이 정도의 오락적 정성은 보여줘야 된다. 그게 오락 영화로서 가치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에 바라는 점이기도 하죠. 이렇게 아무리 오락에 몰빵한 영화여도 자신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장면, 특히 액션 시퀀스의 여러 가지 정성, 고민 이런 것들을 쏟아부은 영화들을 보면 뭐 스토리 조금 아쉽고 뭐 캐릭터 조금 아쉬워도 칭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뭐 대충 화약만 뒤에서 빵빵빵빵빵 하고 터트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뭐 마모시기 감독하고는 다르죠. 그렇기에 제임스 완 감독은 스토리텔러로서도 그리고 호러 영화 감독으로서도 더 나아가 다양한 무대와 액션을 묘사하는 블록버스터 감독으로서도 아주 탁월한 감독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눈도장을 쾅 하고 찍은 건 역시나 제임스 완 감독 본인, 그리고 메라 정도? 뭐 메라는 정말 뭐 매력적이고 예, 계속 뭐 이렇게 눈길이 가는 캐릭터인 거는 뭐 사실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주인공인 제이슨 모모아의 연기가 훨씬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외형적인 모습은 되게 단순한 캐릭터만 연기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연기 스펙트럼이 넓다는 것을 이 영화 한 편으로 다 보여주고 있어요. 때문에 저는 제임스 완과 아쿠아맨 속편이 계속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저스티스 리그의 감독도 그냥 제임스 완 감독이 맡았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리고 야, 돌프 룬드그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돌프 룬드그렌이 맞았어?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나 멋있게 너무나 매력적으로 나와서 그 점 역시 아, 이게 이 감독이 배우가 가진 새로운 매력을 표현하고 발견하는 것도 감독의 재능 중에 하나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오, 돌프 룬드그렌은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영화 끝나면서까지도 야, 저 배우가 돌프 룬드그렌이 그 맞았지? 그 로키의 그 아저씨가 맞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계속해서 의심하면서 또 반대로 감탄하면서 봤던 캐릭터 중에 하나였습니다. 덧붙여서 이 영화는 물속에서 찍은 장면이 거의 없죠. 물속에서 뭐 흩날리는 머리카락은 전부 다 CG로 만들었고요. 물속에서 이렇게 배우들이 움직이는 것도 SF 영화에서 그 무중력을 표현하는 장비들을 활용을 했죠. 그러니까 감독과 제작자들이 물속에서의 액션, 동작, 동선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테스트해봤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좀 아쉬운 점은 분명히 있어도 오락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정성이 들어간 영화라는 거예요. 자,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저희 엉찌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 받아봤는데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노가다님께서는 아쿠아맨은 둘째치고 메라한테 더 눈길이 가더군요. 나도. 링초, 마마보이들과 개구리 왕눈이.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도 역시 또 어머니에 대한 사랑, 예, 빼놓을 수 없는 주제죠. 모성애. 근데 MCU가 부성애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 DC는 모성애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승민님께서는 화려한 CG도 주인공 아쿠아맨의 카리스마도 무색하게 만들어버리는 메라의 존재. 하여간 다들 그냥 메라 메라 메라. 나도.
SSGC님께서는 스토리는 클래식하지만 그 외 나머지는 트렌디했다. 저랑 느낀 것과 굉장히 많이 비슷하시네요. 이재영님께서는 실수를 금치 못하는 개연성, 연기, 복면가왕 의상들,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나 많이 보다니 정말 절벽 끝 심정이었나 보네요. <laughs> 미국판 복면가왕은 시청률 1위 찍었죠? 그렇게 화려하고 유치한 복장을 입었는데도 말이죠. 그런 걸 좋아하는 게 그렇게 유치한 건 아니에요. 성호진님께서는 스토리는 어린이용 라이온킹인데 영상미가 성인용 반지의 제왕. 맞습니다. 저는 보면서 아, 이 영화는 완벽하게 타겟이 10대 아이들에게 맞춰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일부러 이야기를 어렵게 꼬지 않았구나, 그냥 되게 단순하게 처음부터 기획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비주얼만큼은 또 어른이들을 만족을 시켜야 되니까. 요지케이님께서는 거북이한테 무시당하고 패러디에서 시맨이라고 뭔가 엄한 이름으로 불리며 놀림받던 DC 최고 찐따가 저스티스 리그 때에 박았던 관뚜껑 박살내고 심폐소생술 할 줄은 몰랐죠. 초능력 중에 물고기랑 대화하는 게 무슨 초능력이라고 조롱당해왔는데 세상에 그걸 살리네요. 응, 그린랜턴은 계속 닥치고 있어. <laughs> 그 아쿠아맨이라고 하는 설정, 아틀란티스 무대의 설정, 그리고 뭐 물고기, 그리고 물속에서 하는 여러 가지 액션들, 사실 영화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그런 것들을 뭐 때로는 농담 삼아서 또 때로는 굉장히 진지하게 표현을 해가지고 아, 이 사람들이 그냥 생각 없이 막 만들지는 않았구나 라는 감탄은 저도 했습니다. <laughs> 해유리님께서는 전형적인 DC형 히어로물에 역시나 이번에도 기승전 엄마를 찾지만 당분간 바다는 안 쳐다봐도 될 만큼 <laughs> 충분히 시각을 만족시켜준 영화. 이것 때문에 아쿠아리움을 굳이 갈 필요가 없어졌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송이버섯님께서는 블랙만타 등장할 때 빵 터졌음. 크크크 초파리인 줄. <laughs> 스토리와 연기는 정말 어렸을 때 보았던 파워레인저를 다시 보는 줄 알았음. 하지만 눈뽕은 확실함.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차피 유치하게 스토리도 가고 유치한 코스튬도 가고 대신에 정말 액션씬 하나만큼은 기깔나게 찍어보자, 대충 찍지는 말자라는 게 확실한 제작 의도였던 것 같아요. 써니님께서는 완전 유치하지만 대박 멋있는 영화, 지루하다는 평들도 있는데 전 재밌게 봤어요. 대왕문어가 북치는 장면은 정말이지 크크크크. 메라가 너무 이쁘고 아쿠아맨이 대박 멋있는 영화, CG만으로도 충분히 볼만한 영화임. 이 아쿠아맨 속에서 나왔던 세계관의 묘사가, 야, 이거는 아쿠아맨 한 편 가지고 스타워즈 시리즈를 너무 보겠다라는 의지가 담겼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을 많이 펼쳐놨더라고요. 라케이준님께서는 물에 적셔가며 촬영하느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물에 적신 게 아니고요. 이 물에 적시는 건 사실 금방 마르거든요. 촬영하다 보면. 촬영 시간이 기니까. 그래서 물에 젖은 것 같은 분장을 할 때는 이렇게 기름을 뿌립니다. 예, 약간 그 오일, 베이비 오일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야지 안 마르고 촬영하는 내내 유지가 되니까. 예. 아마 그 오일 지우는 게 더 힘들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 덕분에 피부가 좋아졌을 수도. <laughs> 안송광님께서는 이 영화를 보고 생선 먹기가 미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해물탕을 먹고 봤네요. <laughs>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뭐 메라 때문에 N차 관람했다, 메라 때 아쿠아맨은 언제 개봉하냐, 아, 이 영화 제목이 메라인 줄 알았다, 뭐 이렇게 <laughs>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하여간 보는 눈은 다 똑같아. 예. <laughs> 어찌됐든 간에 배우들이 가진 매력을 살려내는 것도 감독으로서의 능력 중 하나겠죠. 자, 이렇게 제 영화 리뷰에서는 엉찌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도 같이 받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커뮤니티 탭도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렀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안 누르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